안녕하세요. 부담티비의 부담입니다. 오늘 부담이가 부담씨의 인형 이브이 볼 건데요. 이브이 나와라! 맞아! 이브이가 나왔습니다. 제가 오늘은 삼 일 일찍 엄마 아빠한테 어린이날 선물을 받았어요. 어린이날 선물 제가 사고 싶은 전동휠인데요. 그건 나인봇이라고 하는데요. 나인봇. 그거 제가 저녁에 탄 영상을 보여주려 했는데 너무 깜깜해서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 보여줬습니다. 다, 내일 오월 삼 일 한 낮에쯤에 제가 영상 일 탄, 이 탄, 삼 탄, 사 탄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어떻게 생겼는지 대해서 보러 가볼 건데요. 이브이랑 같이 소개해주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! 자, 바로 요건데요. 지금 여기 밑에 카메라 좀 조절해주세요. 여기 밑에 여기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요. 요건데 제가 이거를 어, 저 친구 걸로 한번 타봤는데 이제 되게 능숙하게 잘 타요. 되게 재밌어요. 여기 이렇게 나와서 끌고 갈 수도 있고, 이게 재밌는 게 되게 재밌긴 재밌는데 저희 아빠, 엄마, 아빠랑 엄마께서 헬멧 안 타면 이거를 중고로 팔아버린대요. 무서운 사실이죠? 그래서 꼭 헬멧을 타고 타야 돼요. 이브이 타보세요. 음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브이티비의 이브이입니다. 저는 이제부터 이브이로 찍을 거예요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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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이브이가 말을 하는 애요. 이브이티비의 이브이라 그러네요. 우선 요거를 내용물을 확인해 볼게요. 밑에 바퀴를 보시면요. 여기 밑에 바퀴 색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. 바퀴 색이 이렇게 빨간 검정으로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. 화이트가 있는데 어, 이거, 이거 인터넷에서 안, 타, 안 사는 이상 아니면 화이트는 없대요. 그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봉이 안 달린 게 있는데 봉 안 달린 거는 다칠 위험이 있대요. 저는 아직 초보자여서 봉 달린 거 샀는데 이거 얼마였죠? 칠십몇만 원 받죠? 한 칠십오만 원 정도 했어요. 원래 중고에서 사면 오십몇만 원인데 이거는 어, 바깥에서 사는 거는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값이 두 배나 더 올린다고 해요. 그 봉이 달린 거, 그리고 여기 밑에 여기 배터리 이런 발판도 있어서 잘 넘어지지 않게 이런 까끌까끌한 부분이 있고 충전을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저거 어린이날 선물로 산 저게 보이시는 나인봇 또는 전동휠이라고 부르는 걸 소개해봤는데요. 제가 내일은 좀 여러분들 기대 좀 많이 하고 계세요. 아주 재미난 영상으로 어, 어, 저 전동휠을 타는 영상과 미션을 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도 꼭 이 이브이와 이브이티비의 이브이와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가세요. 그럼 이상 부담티비의 부담이 이브이티비의 이브이였습니다. 안녕!